아, 여기 밑에, 계단 밑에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아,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뭐야 이거. 와, 쟤 뭐하냐? 뭔데 10호야, 미친 새끼.
스모크만 안 하면 돼.
Op 4 last stop standing.
<laughs> 야, 씨발, 쟤는 왜 뒤를 보고 뛰냐? <laughs> 야, 스모크 혼자 남았다.
아, 나 스모크 어떻게 이겨, 근데 저거. 상식적으로 못 이겨, 원래. 아! 아우!
뺐다, 뺐다, 하나 뺐다.
어, 다 뺐다.
두 개, 두 개 다 뺐다. 할만하다, 할만하다.
쇼부다. 쇼부다. 아, 근데 진짜.
아, 내 철조망이 좀 거슬리네. 20초? 거기 뒤에 있는 것 같은데, 테이블?
15 seconds.
설락시 해보세요.
10 seconds left.
B에 있다, B에 있다, 얘.
5 seconds left. Defuser is active.
왼쪽, 왼쪽, 왼쪽.
Protected at all costs.
어, 안 나가.
시간만, 시간만.
어, 안 나가. 안 나갈 거야. 너 폭탄 다 썼잖아. 안 나가. 어, 안 가.
이거 몽타 방패도 부서져요, 유리?
아니요? 설마요. 그거 부서지면 안 돼요. 이거 부서지면 어떡하라고, 얘.
<laughs> 아무것도 못하죠? <laughs>
어, 안 나가. 어, 무서워. 하루 종일 빙빙 돌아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, 안 가.
아유, 아유,
어, 안 가. 어, 좆됐어. 형 살려줘.
까비. <laughs>
어, 안 나가.
Eliminated.
야, 몽타 잘해. 잘해, 잘해.
몽타 개빡고수야.
근데 이거 맞았다고 사운드 났거든? 이 영광을 셰퍼드 형님께. 아멘. <clears throat>
아, 근데 존나 우리 캠 왜 이렇게 안 깨? 캠이